자, 유리함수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? 자, 기역. 점근선의 방정식은 이, 어, x는 이하고 y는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점근선은 분모가 영이 되는 값, x는 이고 그 다음 옆에 상수 y는 마이너스 일이 맞죠. 저, 어, 기역은 옳은 식입니다. 그 다음 함수의 그래프, 이거 함수의 그래프 그려보면 x가 이, x가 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죠. 그리고 k의 값은 양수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점근선을 나눴을 때 오른쪽 위의 값, 그 다음 왼쪽 아래 값이 되죠. 자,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니까 일, 이, 사분면을 지나나? 아니죠. 이, 사분면을 지나지 않죠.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습니다. 이 식은 일, 삼, 사를 지날 겁니다. 그 다음 k의 값이 커질수록 함수 그래프와 y축과의 교점의 y좌표는 작아진다. 그러면 y축과의 교점을 구해보죠. y축과의 교점은 x가 영이니까 x에 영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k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. 이때 k의 값이 커진다. k의 값이 커진다는 건 함수값이 이 y의 값이 계속 작아지는 것과 같죠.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이 값이 커진다는 건 음수값으로 점점 밑으로 내려간다는 겁니다. 따라서 y좌표는 점점 작아진다. 맞는 소리죠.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과 디귿. 네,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